야, 바코드 어디니? 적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와, 나 진짜.
오. 뒷길 하나 있대, 뒷길 하나 있대. B방 같아, B방. 오, 나이스.
봐봐. 형, 봐봐. 1분 15초까지 안 오잖아, 센터로.
아.
그럼 바로 쓰레기통에 가면 천막 위로 올라온다. 잘 봐라.
뻥쟁이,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다 조용해봐, 조용해봐. 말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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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지? 두둥.
충격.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자, 오늘의 특공소령 1호봉, 특공중령 1호봉, 특공대령 1호봉을 찍으면 주는 2020 영구제 선택권에서 숨은 사기총이라 불리는 AK 라이트 적마를 사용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리고 스나는 불곰, TRG가 요 불곰밖에 없기 때문에 불곰 끼고 해보도록 할 겁니다. 일단 AK47 IS 라이트 적마가 왜 사기냐고 물어보시면 소음기를 장착하고 외관을 새롭게 개량하였으며 라이트 기능에 재장전 시간 감소 기능을 적용시켰다 라고 돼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자, 포인트로 파는 heavy light normal 버전에는 노멀 버전에만 장전 속도가 빨라 전투시 유리함을 가져올 수 있는 타입인데 이게 그냥 라이트 총에도 붙어 있다는 겁니다. 무슨 뜻이죠? 한마디로 라이트 총이 낮은 반동, 데미지가 약해졌지만 낮은 반동으로 AK와는 다른 느낌을 주는 총에 노멀 기능까지 추가를 시켰으며 소음기와 인피니티를 달아놔서 무한탄창입니다. 아, 근데 AK에는 소음기를 다시면 그런 느낌 있죠. 아, AK는 소음기를 달면 진짜 반동이 많이 튀어서 별로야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강한데 요 라이트 총은 이상하게 소음기를 달아놓으면 그 반동이 살짝 더 튀는 그 느낌이 라이트를 만나서 엄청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럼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첫 번째 라플은 프로방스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안녕? 증폭은 없네. 우리 팀 보톡. 와우. 와우, 보톡 다, 와우. 그래, 그래, 안녕.
저 라포 그분 아니야?
아니에요.
유튜브?
아니에요. 톡! 야야야, 방폭! 죽어받았다잉?
샘부.
그때 영상 나온 사람이구나.
나 반샷.
좌박지스나, 좌박지스나. 있었던 거 아니야? 근데 삐뽕 난 거 같은데, 방금. 야, 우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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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박스나?
확인.
다시 좌박으로, 다시 우박으로. Nice.
센션 몰라, 센션 몰라요?
SB? SB가 무슨 뜻이지?
난 끝까지 여길 보겠어.
살별.
나 빼지 않아. 나 절대 안 빼.
<laughs> 말투 봐. <laughs>
나 여기서 절대 안 나가. B방만 본다.
나이스.
그래? 거기야?
너 누군데? 너 공룡이지?
아이씨.
아, 개웃기네.
진작 갈걸.
보톡 좀 켜줘. 어. 근데 내가 퍼스트 킬이었구나. 아닌가? 아닌데, 상대방이 그건데.
B 패스 하나.
야, 이거 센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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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부. 얘 왜 안 맞니? 어이? 운 좋은 거 보소. 선남의 필.
확인. 센부짤, 센부짤.
죽어라! 형, 비숍 나왔었어. 나이스. 중간 맞춰놓고 당황했네. <clears throat> 역시 얘 사세 중이었어.
비롱스나.
들어갔다.
야, 비롱스나, 비롱스나 하나. 아. 아다리가 씨발 닭다리네.
형, 닭다리 맛있잖아.
맛있지. 근데 못 먹었어.
아, 오케이.
B 오른쪽 스나였어.
구닭다리야. 아.
바코드.
뭐야, 얘. 여기서 방금 총 쐈는데. 역시 여러분들, 인피니티에 진짜 이런 게 제일 좋은 점 아닙니까? 난사에도 총알 무제한. 거의 방산비리급.
뭐야, 라포 완전 개난사쟁이였네.
거의 방산비리급 아니야?
<laughs> 야, 라스트 B, 비스나였어. 나이스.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
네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이거 아닙니까? 이거거든요.
에?
뭐야?
반응 뭐야?
야, 예은아. 얘 왜 이러냐?
센부 있나보다.
아, 개웃기네. 하다데 너 남자라며.
센부도 없어.
아, 말 없어졌다, 저 사람.
아, 라포 장난치지 마.
뭐야? 공룡아. 야, 이거, 센터에 GSR 같은데? 오씨.
야, 삐롱스나 잘라볼게요, 형님들.
오씨. 소리 개무서워.
스나 짤.
도박이다! 나이스.
개꿀. 야, 잠깐만, 왼쪽 가도 맞고, 오른쪽 가도 맞고. 네이스 하네. 나이스.
삐롱클. 와, 삐롱. 아, 진짜 네이스.
뭐야, 뭐야, 깜짝이야!
센터, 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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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쇼 라플 하나.
야, 이거 개피 엄청 많은데? 얘들? 그러면? 야, 싹 다 개피야. 아.
센터 스나까지. B숏에 A숏.
와, 나 운빨이 벗었네. 개피만 몇 명 치냐?
가나요? 라포 유튜브 각 잡았습니다. 빠밤.
아, 깜짝아. 야, 빠바바자가 내가 죽으면 어떡하냐. 아니, 나 억울하잖아, 솔직히 말해서. 지금 개피만 다섯, 아니, 4명 정도 쳤는데, 시가 1도 안 들어와.
이 자식이 그냥 이거 어디서 핑계만 배워가지고, 어이?
아. 야, 이거 공룡이 탓이다, 이거.
아, 길막.
아.
나?
아. 야, 그래도 윈치 잡아줘서 고맙다잉. 아.
B방 드셨어요, 형님?
피카츄라, 이추, 파이리, 꼬부기. <clears throat> 이 노래를 안다는 거는 여러분들 최소 20살 이상이라는 거겠죠?
오박잘.
나이스. 네이스 P31에 에셔, 네이스.
야, 센터 질러. 남자는 뭐, 빠꾸 없어. 기다려, 같이 가. 내가 롱포 깎게. 3, 2, 아이, 씨, 좀.
말투 개웃기네.
아, 씨발! 내가, 씨발, 막지 말라 했지. 야, 들어가.
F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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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D.
야, 들어가. 하나, 둘, 셋, go. Let's go, let's go, let's go. 쫄지 마, 쫄지 마.
Let's go, let's go.
어, 살려줘!
에쇼, 에쇼, 에쇼.
애쇼, 대쇼.
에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플, B다. 야, 들어가지 마, 벨라야. 들어가지 마. 야. 아, 오.
오박스, 오박스, 오박스. 어, 나이스! 잘한다잉! 나 안 듣고 있잖아.
그니까.
너 누구랑 대화했어, 방금?
나?
어.
그니까.
<laughs> 오케이.
<laughs>
<laughs> 오케이. 아니, 애들아, 보톡 케어줄 마음 없냐? 나 오늘 그 오타가 많이 나냐?
아, 없대잖아. 얘한테 왜 그래. 저 센부 좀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야, 너 왜 말을 그렇게 해?
아, 센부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아이, 쇼바. 이 서러운 것. 아니, 씨바, 센부 받으려다가 센폭 맞았네, 씨.
뭐야, 이거, 아! 나 이 연막만 보면 핵 같아.
똥폭이네, 똥폭.
이거 연막 스킨인가?
No no, no no.
어디를 여기를 안 보고 그냥 오십니까? 개꿀. 오히려 내가 역으로 잘 이용해버렸죠?
똑똑해.
아, 근데 나 이 연막만 보면 핵 같아갖고 무서워 죽겠어. 알지?
아, 알지.
뭔지.
그 400개 정도 날아오는 거.
쉬 하는 소리, 그 소리 알지?
<laughs> 알지.
와, 무섭다잉?
나 그럼 바로 나가. 나 그거 듣는 순간 나가.
나갔다가 바로 들어와가지고, 형 자살할게 해가지고 자살하는 거지.
야, 바코드 어디니? 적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와, 나 진짜.
오. 뒷길 하나 있대, 뒷길 하나 있대. B방 같아, B방. 오, 나이스.
봐봐. 형, 봐봐. 1분 15초까지 안 오잖아, 센터로.
아.
그럼 바로 쓰레기통에 가면 천막 위로 올라온다. 잘 봐라.
뻥쟁이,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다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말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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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지? 두둥.
충격.
<laughs> 봐봐.
나 센부 좀, 센부 좀. 센부 좀.
이게 센스 아닙니까? 센스 좋았으니까 센부 해줄게.
제발 센부 좀 해주세요, 센부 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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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뭐, 이거 뭐, 그냥 뭐.
어, 뭐야? 야, 뭐.
아유. 또 연막 까고 있네, 이거.
자, 연막을 이용하는 라포를 보고 계십니다. 쫄지 않아요. 연막 스킨 없고요.
대놓고 있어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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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오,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저 연막 왜 뿌린 거야, 그럼? 들어올 것도 아니면서?
이 연막 스킨 같은데, 저거? 계속 연막 까는 거 보니까.
그럴 수도 있고. 야야, 숏 들었다, 에이. 잘.
깜짝아. 형 비설 중. 벅. 그냥 죽었어도 괜찮지 않았나 싶긴 해. 그치?
그냥 솔직히 난 얘 지금 죽었으면 좋겠어.
세이브 한다고?
세이브하면 나 손가락 잘라갖고 슈렉 만들게, 내 손가락.
슈렉이 4개야?
몰랑.
근데 왜 말을 그딴 식으로 하냐고, 아까부터.
그니까.
이 새끼.
<laughs>
여러분들 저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차라리 그냥 백지수표를 준다 할걸.
근데 우리 팀 피카츄 좀 심각하다.
야, 피카츄잖아. 냅둬.
지금 라운드가 몇 개나 왔다 갔다 했는데
잠깐만, 영어씨 역시, 야, 영어씨 0kill은 조금.
0kill은 아니지. 그러니까 영어시.
아니, 뭐, 한 6어씨 있으면은, 그래, 뭐, 저 사람 개피 맞히고 죽었다. 아니, 이거, 연막 왜 계속 까냐고.
야, 뭐야. 아, 말이 안 되는데, 쟤. 나 라플 듣게.
어?
아, 너무 말린다.
오씨, 뭐냐, 이거.
쟤 연막 스킨 맞네.
오, 무서워. 야, 비쌀 때.
아이고, 까비.
아우, 하필이면 GSR.
쟤 혼자다.
Nice, nice.
나머지 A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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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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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아니면 센이야, A 아니면 센이야, A 아니면 센이야.
아니야, 센터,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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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센. 센터랑 세 하자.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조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라스트 스나야, 스나.
라스트 몰라?
나 뒷길 스나였던 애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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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얘 에방스나였어.
야야야, 바코드야. 얘 그냥 따라다녀. 우리 팀 따라다녀. 우리 팀 따라다녀.
그래, 차라리 A에 있어도 차라리 따라다녀. 둘이 다녀, 둘이 다녀.
차라리 그냥 설 대고 가는 게 훨씬 이득이야. 인정?
그래. 차라리 설해도 둘이서 같이 가면, 이러면 충격.
아, 이거 뒷길. 오오오오. 아.
아.
존나 못하네. 아, 미안.
오, 야, 방금 있었잖아. 잠깐만. 그렇지!
오!
잘한다, 얘.
야, 고생했다!
여러분들, 아무튼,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짝.
근데 느낌이 확실히 라플 치고 괜찮아. 예, 받을만 해요.
스나는?
한복업 창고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안녕? 뭐야, 증폭 있다, 누구. 증폭, 증폭! 아, 셋. 뭐야.
<clears throat> 밖에 만다.
오케이.
자, 이거.
밖에 만다고요.
오케이.
오씨.
아우, 야, 비스나. 아깝다.
나 필이야?
아, 근데 요새는 일부러 길게 나가면은 안 쏘고 있네. 나이스. 헤그시 많이 받았다고 했으니까 이형 한 플레이 찍어볼게. 어디야.
죽지마, 나 필이야.
야, 이거 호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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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리꼬. 아, 어딘가 했네, 순간.
와, 야. 필이야, 필.
하고, 어우.
까비.
근데 우리 팀 마이크 된 사람들 아무도 브리핑은 안 하네, 형들.
안 들리나요?
이제 들려요.
오케이, 확인.
오케이.
마이크 안 크죠?
예, 앙큼, 앙큼. 어, 이거 에꾸 누른다. 비스나, 나이스.
이스나 짤.
이거, 정면 스나 같은데? 야, 홀, 격자, 격자, 형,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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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홀 하나, 홀스나, 홀스나.
격자 쪽도 해줄게.
격자 스나. 격자 한 명 있다.
야, 맞았어. 스나 맞았어. 피.
이 코폭 날라왔다.
60 정도?
어.
홀스나 한 명 더 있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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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한 발도 안 맞아?
입구.
야, 라스트 피 있고.
나이스, 예삐, 예삐.
라스트 B 있어. 라스트 B였어.
어디다가 총을. 3기.
중통, 중통, 나이스.
아,
졌어?
으, 취한다. 아, 취한다, 취한다.
개그 날려?
영상, 오케이.
아주, 씨.
오케이. 인트로, 오케이. 야, 앉아줘, 앉아줘, 앉아줘. 와, 잘 올라간다잉. 아.
뭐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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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외샷 맞았는데? 벙커스나. 벙커.
벙커까지 못 빠진 것 같지?
우리 A 뚫었다.
오케이.
얘 벙커 못 빠졌을 텐데. 빠르네.
중통들, 중통줄.
이응, 이응. 나 이거,
1문에 중통, 1문에 중통. 1문에 중통.
나 개피요.
라스트에, 아까 비 벙커 스나였던 애. 설해봐, 설해봐. 오케이. 우리 중통이라고?
스나야.
아니구나. 라스트 끝! 어! 아, 예, 나.
나이스.
고맙다잉, 겨울밍녀. 어제도, 내일도, 오늘도, 영상 봐. 아! <clears throat> 야, 쉽게 올라가, 쉽게 올라가, 쉽게 올라가.
더블 킬!
나이스!
벙커. 나이스.
다운. 떼운, 떼운. 비부해줘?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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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가는 중.
오케이, 클리어 째줄게.
존나 빨리 달리는 중. 나이스.
올라갔어? 오케이.
쇼클, 쇼클.
오, 2층 계단. 달방 가는 계단.
야, 앵글! 와우, 그걸 애들
필이야.
뭐야?
때리냐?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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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쇼너기, 쇼너기.
라스트 앵글. 얘 잡고 앵글.
쇼,
야야야야. 초록아! 왼쪽, 왼쪽, 형, 왼쪽. 라스트 앵글, 앵글, 앵글. 앵글. 중통이 조심. 중통이만 째봐요, 중통이만.
오케이, 나 필이야, 근데. P3.
야, 2단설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 2단설하는 거 나쁘지 않아. 풋살아, 2단설하는 거, 오케이. 잘한다. 너 어디였어요, 마지막?
잘한다.
홀로 몇 개 왔나? 이랬는데, 이제 우리 1라 따자마자 상대방이 우와 하면서 관통하는 거 아니야? 어우씨. 잘했어, 정음이.
오케이.
정음이 형 잘했어. 아니, 근데 진짜로 의심을 안 하고 싶은데 관통들은 망나이 쓰는 거 알지? 골라 때. 갑자기 폭죽 팍팍팍팍 터진다니까? 그거 킹스맨처럼. 얘 짧게 나올라나 길게 나올라나? 비난간. 뭐야 얘 깜짝아. 아, 낙댐 받고 있네.
아!
아유. 지돌이 귀여워서 쓸만해.
기억자 스나.
리얼 핵기.
홀 둘, 홀 둘. 격자스나의 홀 둘.
오케이.
격자 하나 47? 아,
이거 굳이 가져야 되나 싶기도 하고,
쇼답, 쇼답. 쇼답, 쇼답. 나이스.
라스트는 어디일까 싶기도 하고,
아,
나이스.
말하자마자 죽는 거 너무 좋았고, 톡? 정음이 형 내 킬 뺏어가고, 그래도 좋았다잉. 유튜브가 오케이. 자, 짧게 나오겠죠? 1mm 있는 거 알았으니까 짧게 나오겠죠? 짧게 나오겠죠? 짧게 나오겠죠? 짧게 나오겠. 3, 2, 1.
하필, 하필. 안 해진, 해진이 필.
와, 안 와.
아이고야.
지금 뭐 난시쯤에서 점프, 점프, 점프.
격자 다운.
아니, 뭐 비롱 안 오는데? 야, 비롱 클?
아, 미안.
짝방 셋, 짝방 셋. 대각 둘, 홀 둘, 홀 둘, 대각 일. 홀 둘, 홀 둘, 홀 둘.
나이스. 홀드 있어.
이거 저 필이요.
나이스. 홀 하나 더.
홀 하나 더.
나, 야, 야, 와봐, 봐봐, 봐봐.
격자 하나.
격자 다운.
라스톨, 라스톨.
격자 짤, 라스트 홀, 라스트 홀.
아, 잘한다!
나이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불곰과, 정말 라이트를 써봤는데, 둘 다 받을만 한 것 같아요. 특히 불곰은, 껄치가 느낌이 좀 좋네. 끝.